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. 에베소서 이 장 육 절 말씀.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. 에베소서 이 장 육 절 말씀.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. 에베소서 이 장 육 절 말씀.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. 에베소서 이 장 육 절 말씀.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. 에베소서 이 장 육 절 말씀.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. 에베소서 이 장 육 절 말씀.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. 에베소서 이 장 육 절 말씀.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. 에베소서 이 장 육 절 말씀.